유튜버 고말숙이 자신의 성적 농담으로 지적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고말숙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계속 반복되는 자극적인 언행으로 피로감을 느끼고 불쾌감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다고 글을 썼습니다. 그녀는 "제가 출연하는 모든 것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릴스나 쇼츠로 조회수를 받아야 채널이 눈에 띌 것 같아서 어차피 욕 좀 먹어봤던 내가 선을 넘어서 안고 가야지 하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앵글에 잡히는 사람들에게도 피해가 갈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너무 착한 척 코스프레만 한 것 같다며 앞으로 더 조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고말숙은 유튜브 채널 삼십짠에 출연해 지인 유튜버들과 함께 진행하는 예능 콘텐츠 시리즈에서 "남자친구 사귈 때 귀여워 보이는데 내가 되기만 하면 임신시키고 싶다라며 수위 높은 농담을 던졌습니다. 이후 해당 발언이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한편 고말숙은 영화 악마를 보았다, 완득이 등에서 단역으로 출연했으며 현재 유튜브에서 인터넷 방송인으로 활동 중입니다.